네, 안녕하세요. 헝그리앱 젖소는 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젖소의 모마 배틀 제십사 차 어, 오늘은요 엠에이 엠유티디 일 님과 함께 <laughs> 어, 같이 이제 게임 진행할 건데요. 어, 메일이 왔네요. 어, 십일 번가에서 뭐 좀 사라고. <laughs> 무튼, 어, 십사 차 이백 개 놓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오늘 같이 해주신 대냥이님, 네, 반갑죠?
안녕하세요.
여자 목소리가 좋죠? 그죠? <laughs>
무슨 소리예요?
자, 오늘 우주맵이네요. 우주맵, 저번에도 우주맵이었죠?
네,
우주맵에서 졌어요. <laughs> 근데 완전 초스피드 게임으로 졌어요.
네.
어, 그냥, 그냥 그대로 그냥 졌죠. 어. 오늘은 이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 터치펜의 힘으로, 어, 오늘 터치펜의 힘으로 이겨보도록 할게요. 음, 터치가 잘 안 되네요, 근데.
그냥 손으로 하시면 안 돼요?
아, 싫어요.
네, 알겠어요.
터치펜이 좋아요.
알겠어요.
우주맵도 이번에 이제 건물이 두 개씩 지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, 어, 진행이 가능하죠. 이야! 관광지다. <laughs> 제가 관광지,
아, 저번에 관광지 독점으로.
그죠. 관광지 독점으로 죽었기 때문에 제가 관광지가 굉장히 반갑네요, 오늘은.
<laughs>
요! 우주맵에서 아폴론이에요.
네, 알죠.
아폴론 알아요, 아폴론? 예, 우주, 우주 비, 비행사.
네.
음, 이길 거예요.
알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어, 굉장히 뜬금없네요.
이길 거예요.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, 더블.
응?
땅만 샀어요, 땅만.
왜요?
땅만 사도 상관없지 않아요? 저 첫, 첫 번째 땅은? 아, 관리비 내래.
<laughs>
뭐 어쩔 수 없죠.
그래요.
자, 이번에는 꼭 이기고 말겠습니다. 어,
<laughs> 진짜 이긴다는 그게 엄청 강하시네요.
아싸. 아싸! 컬러 독점. 컬러 독점 일단 하나 했어요, 제가. 어.
네, 잘하셨어요. 아, 정말.
오늘 라인 독점 노려볼까요? 여기 두 개만, 두 개만 더 먹, 더 먹으면 돼요.
아, 하, 하나만, 아, 두 개.
근데 이쪽에서 아마도 하나 걸려가지고 저분이 사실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지. 어우, 그랑프리!
어,
비싼 땅. <laughs>
아, 아, 맨날 웃는 그런 것만 나가잖아.
아, 아깝다. 어? 내 그랑프리 뺏어갔어요. 어, 에일리언 되게 잘 걸리신다. 에일리언.
음.
에이, 에휴, 에휴, 모두의마블 주사위를 주시네요. 동치미님. <laughs> 오, 세배! 안 돼. 안 돼. 이 도시는 팔 수가 없어.
저쪽에 하나 있는 거 파는 게 낫지 않아요? 거긴 컬러 독점이잖아.
아, 그러네. 여기?
이럴 수가.
아. 어? 아, 다행이다. 내 땅이. 내가 걸린 줄 알았어. <laughs>
집중을.
음, 집중해야죠. 집중하겠습니다.
아, 돈이 없어서 저기 걸려도
음. 돈이 없어요. 짝. 짝. 아이, 이게 아닌데.
웃는 거 걸렸어.
이게 아닌데. 다 필요 없어요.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.
아, 맨날 웃는 것만 나가잖아요, 나는.
음. 많이 좋아하시는가 보죠. 에이, 또 걸렸다! 아, 이거, 이거 팔면 안 되는데. 대출권. 아, 어쩔 수 없네요. 대출권 썼어요. 오, 컬러 독점? 안 돼. 오, 그랑프리. 아, <laughs> 개찰 비용이 없대요. 위험해요. 트리플 독점. 위험합니다. 아, 저거 먹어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어. <laughs> 아유, 오늘 조금 위험한 게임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.
저분은 여유가 넘치네요.
아, 그러게요. 여기 한 번만 걸려줘.
안 걸렸어.
에이. 오, 다행이다.
오!
파괴해라. 어서! 어서!
아, 왜 이렇게 할아버지 목소리를 내고 있어?
괜찮아요.
하나 정도 지어주는 센스?
음.
음, 이런 센스가 필요합니다.
아, 저기 먹혔구나. 못 봤어.
어, 안드로메다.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어, 이걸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네요. 아! 좋네요. 트리플 독점. 역시 우주맵은 저랑 안 맞나봐요. 고생하셨어요. 엠 에이 엠 유 티 디 일님. 음, 조, 조금 제가 좀 새침해졌네요. 마음이 아파서.
힘내요.
음, 그래요. 오늘 즐거웠어요. 안녕. 나 여기서 바로 끝낼 거야. <laughs>
아, 이렇게 끝내면 어떡해.
일단 오늘까지 아마 아홉 명 정도 도전자가 이제 승리를 하신 것 같은데, 최강자전 이제 한번 보고 제가 아홉 명이 맞는지 확인해 보고 최강자전 열 수 있으면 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는 일단 도전장 이벤트를 오늘 확인해 본 다음에 열 테니까, 어, 그때, 어, 같이 게임 뭐 또 다른 이벤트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. 어, 띠껍당님이 저를 초대하셨는데, 아, 미안해요. 거부. <laughs> 네, 오늘 고생하셨어요. 안녕.
안녕.